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셨어요. 애굽 사람, 세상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이 우리에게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되 병을 제어, 병을 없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병이 없게 하시고, 어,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축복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생육 번성 충만, 그, 어, 그래서 낙태하는 자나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날수를 주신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다 못 채우고 죽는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신명기 칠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아멘. 예, 모든 질병을 우리로 하여금 떠나게 하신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는 모든 질병을 하나님께서 멀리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병이 걸릴지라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치료하는 광선을 우리에게 비추셔서 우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막 송아지가 막 뛰어다니잖아요. 그런, 그런 송아지같이 그렇게 신나게, 어, 건강하게 그런, 그러한 치유를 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은 자에게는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의 역체를, 육체를 강건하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걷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명을, 건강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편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우리의 죄악만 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고 그러셨어요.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뭐예요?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우리를 아무리 우리가 나이가 먹었다 하더라도 우리를 뭐예요? 독수리같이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늘 날마다 새롭게 하신다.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곧 바라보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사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누구로부터요? 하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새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절망스러울 때가 있고 낭망스러울 때가 있고 힘이 빠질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새롭게 늘 뭐예요? 주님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늘 항상 동행하는 자는 누가 힘을 주시냐? 하나님께서 새롭게 날마다 새 힘을 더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누군들 피곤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누군들 절망하지 않은 순간이 있겠어요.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는 이 삶 가운데서도 늘 늘과 우리를 늘 새롭게 새 힘을 공급해 주시냐. 그 힘을 공급받아야 늘 날마다 사는 거거든요. 그 새 힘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독수리는요, 어느 때 더 높이 올라가는 줄 아세요? 폭풍우가 막 올 때. 정말 그 바람이 막 바람과 폭풍우가 막 몰아칠 때 다른 새들은 못 날라는데 독수리는 뭐예요? 그것을 힘입어서 그냥 뭐예요? 더 높은 곳으로 날아간대요. 그렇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면, 곤비치 않는다는 게 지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달려가도 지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날마다 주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동안에 뭐 하셨냐면 천국 복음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귀신들을 쫓아내실 뿐만 아니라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다는 것은 병을 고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연약함을 우리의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병든 우리의 육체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이, 이 그거 그 고치시고 하니까 십칠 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을 담당하신 십자가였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그리고, 그리고 우리의 병을, 육체의 병까지도 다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다라는 거예요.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말씀을 전파하셨어요. 말씀이 들어오는 곳마다 뭐예요? 구원이 일어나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이 고쳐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떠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여러분 마귀에게 눌려서 질, 걸린 질병을 모두 뭐냐 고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마가복음 육 장 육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하는 권능을 주시고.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가 없어요. 믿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그것을 영원까지 지키시는 그런 변함없는 신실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헤세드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영원토록 불변하세요. 하나님의 그 불변하시는 그 인자하심이 우리를 치유하시는, 우리를 긍휼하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실 뿐만 아니라 그가 채찍을 맞으심으로 인해서 그분의 채찍은 우리의 치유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고통을 당하셨냐면, 왜 그렇게 채찍에 맞으셨냐면 우리를 치유를 위해서 대신 맞아주신 채찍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우리의 아픔과 질병을 넘기시고 치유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같은 말씀이 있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모든 질병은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채찍 맞으신 그것에 넘기고 건강한 몸으로 주를 섬기고 주님 사는 날 동안에 새 힘을 얻고 주님을 위해서 힘써 봉사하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사역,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할 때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하고 병을 고치는 권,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그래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시려고 내보내시며 그래요. 복음을 전파하면서 치유도 같이 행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야? 치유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분들 생각 속에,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 마음속에 질병은 우리 안에서 떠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질병을 우리 안에서 질병이 질병이 우리 우리 말씀 안에서 끊어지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강건하게 주의 복, 사는 날 동안에 정말 강건하게 주의 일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생각 속에, 마음속에 말씀에 뿌리 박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치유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생각과 마음뿐만 아니라 건강한 육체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피곤치 아니하는, 아버지 지치지 않는 우리에게 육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